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오늘은 광주 서구 풍암 신흥로에 위치한 주안의 교회 강동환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줄복음 전도자 훈련원장 강동환 목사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 상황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았던 암울한 상황 속에서 점점 코로나의 기세가 수그러들며 먹구름이 걷혀가고 있습니다. 삼 년 가까이 캄캄한 동굴 속에 갇힌 듯한 고통을 우리 모두가 당해왔지만 이제는 출구가 보이는 터널의 끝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 그동안 무관중 경기를 치렀던 광주 챔피언스필드 야구장에 개막전 경기를 보기 위해 입장한 관람객들이 만석으로 가득 찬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직 마스크를 벗지 못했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만나 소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유롭게 만나 서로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가치인 줄 몰랐습니다. 만남이 있는 곳에 소통이 있고 소통이 있는 곳에 생기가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교회는 모임과 교제가 생명인데 코로나로 인한 단절과 규제 속에서 너무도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모여서 한 몸을 이룰 때 주님이 통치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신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의 교회의 역사를 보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성도의 교제를 통해 힘을 얻은 교회가 흩어져서 복음을 전할 때 영혼들이 날마다 구원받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삼 년이 가깝도록 자유롭게 모이지 못하고 예배도 성도의 교제도 전도도 막혀버린 상황 속에서 많은 교회들이 회복하기 어려운 침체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와 성도들이 언제까지 이 상황만을 탓하며 무기력한 모습으로 있어야 되겠습니까? 다시 일어나고 힘을 내야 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주께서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며 오른손에 일곱 별과 같은 종들을 붙잡으시고 교회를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교회는 얼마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으며 이전보다 더 큰 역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주의 재림이 가까운 종말의 때에 교회는 두 종류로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 생명력이 있는 살아있는 교회와 생명력이 없는 죽은 교회입니다. 주님은 열 처녀의 비유에서 생명력이 있는 교회는 등과 기름을 갖추었으므로 등의 생명인 빛을 비출 수 있고, 생명력이 없는 교회는 등은 있으나 기름이 없으므로 빛을 비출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죄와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일까요? 복음의 능력으로 충만한 교회입니다. 복음은 교회를 살리고 영혼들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이 교회 안에 충만하면 복음의 생명력과 능력이 나타납니다. 성도들이 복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섬기고 일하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영혼들을 구원하는 열매들이 나타납니다. 주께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인 양무리를 맡은 주의 종들은 더욱더 복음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복음을 설교하고 복음을 전할 때 교회는 생명력이 넘치는 교회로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 이단의 공격을 받고 복음에서 흔들리고 있는 골로새 교회를 다시 굳건하게 세우기 위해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단절되고 마음으로 원수가 됐던 여러분을 이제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해 그분의 육신의 몸으로 화목하게 하셔서 여러분을 거룩하고 흠이 없고 나무랄 것이 없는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믿음 안에 거하고 튼튼한 터 위에 굳게 서서 여러분이 들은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않아야 합니다. 복음은 천하 모든 피조물에게 선포됐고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됐습니다. 성도들이 믿음 안에 거하고 튼튼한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에서 떠나지 않도록 말씀을 맡은 주의 종들은 끊임없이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믿음이 바닥나 빈사 상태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복음이 더욱 필요합니다. 오랫동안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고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한 상황에서 영적 무기력에 빠져 있는 그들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교회의 생명이고 능력이기 때문에 복음으로 그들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또 바울은 같은 서신 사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를 힘쓰고 기도 가운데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나는 이 일 때문에 매여 있습니다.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외부 사람들을 대할 때는 지혜롭게 행하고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항상 기도를 힘쓰라는 말씀은 기도를 끈기 있게 지속하고 열심을 내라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 앞에 놓인 이 상황이 그러한 긴급 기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교회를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동안 닫혔던 사람들의 마음이 다시 열리고 서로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선용하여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다른 말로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비밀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전해주지 않으면 그들에게 예수님은 결코 알 수 없는 비밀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땅히 해야 할 말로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나타낼 수 있도록 성도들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반드시 전해주어야 할 내용, 즉 마땅히 해야 할 말은 복음의 핵심 진리를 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의 소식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의 피가 당신의 죄를 속죄하고 부활하신 예수를 당신의 주와 하나님으로 믿고 모셔드릴 때 구원을 받는다는 이 소식이 전도자가 마땅히 해야 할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매주 소개하고 있는 생명줄 복음 전도는 복음의 핵심이 잘 전달되도록 미리 준비된 복음입니다. 전도자가 마땅히 해야 할 말인 그리스도의 비밀을 쉽게 전하고 쉽게 깨닫도록 오십칠 문장에 고스란히 담아 놓았습니다. 여러분이 훈련을 받고 오십칠 문장을 미리 암기하고 사망줄과 생명줄을 사용하여 전달해주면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의 능력이 듣는 사람의 마음속에 역사하는 새로운 전도법입니다. 여러분, 이제 코로나의 상황이 끝나가며 전도의 문이 서서히 열려지고 있는 이때에 생명줄 복음 전도 훈련에 도전해 보십시오. 전도 훈련을 받고 주님이 증거하라고 하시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십시오. 여러분도 훈련 받으면 복음을 능력 있게 전할 수 있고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이끄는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며 여러분이 전하는 복음으로 영혼들이 구원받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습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내너를 위하여 지금까지 광주 서구 풍암 신흥로에 위치한 주안의 교회 강동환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